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파크 스플릿까?
아,
어, 미안해. 아, 때리지 마. 스파크 스플릿까?
형광핑크입니다. 이, 전 이게 첫 방송이고, 저 오빠는 네 번째 방송입니다.
네 번째 맞아?
응.
어, <laughs> 네 번째 맞구나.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그냥 잔디부터 캐야 돼, 잔디.
아니, 아니, 아니. 잔디 캐지 마.
나무부터 캐야 돼,
아니야, 양, 양,
아, 잔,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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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 진짜. 아니, 나무부터 캐자.
나무 어디 있지? 나무가 없어.
잠깐만, 어, 잠깐만, 소개.
여기다, 위에, 여기 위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소개, 소개해야지.
<laughs>
야, 잠깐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아, 가만히 있어. 자, 오늘은 한번 야생을 해볼게요. 야, 야생, 야생.
그래, 올라가자, 일단. 아, 여기, 아, 여기 있잖아, 나무를.
아, 진짜. 나무, 나무를 캐러 가자.
와, 잠깐만, 살려줘.
와! 알 아팠어.
어디가? 여기로 가야 된대.
뭔 소리야?
응. 나도 간다, 안녕.
아, 아!
<laughs> 오빠 여기 어디야?
그렇게 하니까 벌 받지.
오빠 어디가? 어, 여기 있다.
그렇게 하니까 너도 벌 받지.
나 그러니까 피가 다 찼어. 피가 다 찼어.
아이, 나도 그냥 죽는다.
양부터 죽여야 돼, 일단. 양부터 죽여야 돼.
나도 그냥 자살할래. 나 피, 피 없어, 나.
양부터 죽여야 돼, 일단.
나 피 없어. 나 자살하고 올게.
양부터.
나 자살하고 온다고.
양, 이거 양털 각자 구하기.
나 자살할래. 저 세상에서 보자.
양.
아, 자살 어떡해. 나 죽여줘 좀. 야야야, 나, 나 좀 죽여주라.
알겠어, 이리 와.
나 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리 와.
나 좀 죽여주라.
아이고, 정말, 사내가, 어?
나 니, 나 니 뒤에 있어. 나 니 뒤에 있다고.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죽여. 빨리 해. 아!
빨리 와.
어, 너 어디?
양, 이렇게 양털.
아, 재밌겠다.
이거 양털. 아, 뒤에 봐. 뒤돌아와! 이리 와.
아. 너 양, 양 다 죽였냐?
이리 와봐. 아, 양 한 마리 죽였어. 거기 양, 응.
양 딱 한 마리?
일단 위에 올라가서 나무를 구해야 돼요.
그래, 내, 내가 양 구하고 올게.
그래. 총 여섯, 다섯 개만 구해. 내가 한 개.
야!
어디 있어, 친구?
뭐야, 너? 너 뭐야?
어디 있어, 친구?
나 거기 맵이 없어.
미안해, 나 거기. 너도 빨리 들어와.
잠깐만.
나 이거 영 점 십일 점 영 맞아, 플레이.
베타빌드 십사 맞아?
아, 그리고 새로운 멤버가 하나 있어요. 너 이름 뭐니?
야, 나 베타빌드 사야 너 십사야 돼.
아니, 너 베타빌드 사야. 십사 해야 돼.
나 나갔어.
뭐야?
Oh my god.
아, 방송해야 된다고 빨리 들어와. 어딨어?
왔어. 어, 나 렉 걸렸어.
들어왔구나.
저 렉 걸렸어요. 죄송해요.
네, 그러세요.
나 다시 깔래.
아, 나무 여기 있어.
어떻게 깔아?
내가 나무 캘게, 오빠.
아, 그냥 하지 마.
오빠, 나, 오빠 닭도 죽여. 어,
알았어, 알았어. 새로운 멤버 하나 있긴 있는데, 지금 걔가 막, 아니, 그 베타빌드 십사를 깔아야 되는데, 지금 걔가 베타빌드 <laughs>
어, 묘묘. 오빠, 내가 칼 줄게, 고마워.
베타빌드 살을 깔아버렸어.
맞아, 맞아. 베타빌드 사를 깔.
어떻게, 근데 마크 어떻게 깔았어, 너?
잘.
원래 있었지?
비켜.
안 돼! 이 공육팔 폴더가 제,
네, 야, 조용해.
조용히 해, 방송돼.
내 지금 저
안 돼. 가시.
아, 양 진짜 어딨냐?
막대기 만들고 조용해.
어, 잠깐만!
오빠 어디 있어? 오빠?
아, 나 죽을 뻔했다.
오빠? 어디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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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디 있어? 나 보여?
어?
나 보이냐고.
너 안 보이는데?
내가 오빠를 위해 칼을 만들었는데.
어, 그래?
응.
나 죽이려고?
아니?
아! 살인마가 쫓아온다! 너 어딨니?
아, 나 죽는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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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그만해. 죽인다.
<laughs>
죽인다. 죽인다.
어, 여기 돼지 풍년이네, 돼지.
어, 반대다!
돼지다. 아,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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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죽여라.
오빠 망했어, 우리 반대.
나, 난이도 변경 안 해. 야, 우리 지금 살아야 되거든? 빨리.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어디야, 너 어디야?
어디 있어?
너 어딨냐?
내가 흙 캐고 올라갈게.
아!
오빠, 나 서버를 바꿀까? 아니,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꿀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이건 야생이잖아. 그러니까 크리로 바꾸면 안 돼.
오빠, 내가 나오면 어떡해?
어디야, 너?
나 여기. 내가 흙 쌓고 올라갈까?
잠깐만. 너 어디니?
내가 흙 쌓고 올라갈게, 그럼.
아, 안절부절. 안절부절.
그만.
오, 양이다!
빨리!
양 두 마리!
죽여! 그럼 나.
양! 양! 좋았어, 한 마리 죽였다.
오빠, 내가 흙 쌓고 올라갈게.
두 마리!
오빠, 내가 흙 쌓고.
요거까지 두 개면 두 마리야.
한 개 더 구해야 돼.
아, 좀비다.
오빠!
아, 지금, 지금. 아이, 너, 어.
오빠, 나 흙 쌓고 올라가고 있어. 나 보여?
지금 네가 안 보여.
오빠, 나 그냥 안 되겠다. 나 서바이벌 모드. 아니, 크리에이티브 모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럼 같이 안 돼.
어, 컴배! 아! 좀비한테 죽,
높은 곳에 떨어져 죽었는데?
아! 뭐야, 여기. 아, 나 태어나자마자 스켈레톤이 나 때렸어. 아니, 때렸대. 그 활로 쐈어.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죽어.
오빠, 나 안 보여?
어?
움직이지 마!
어?
나 흙 쌓고 올라갈 거니까 움직이지 좀 말라고.
오, 씨. 잠깐만. 아, 지금.
오빠, 나 죽는다!
어, 죽지 마. 어, 양이, 어, 양인가?
나 배터리 부족해, 오빠. 나 배터리 부족해, 어떡해.
어, 잠깐만. 양이다. 아, 근데 크리퍼가 있었어, 저기.
오빠, 나 안 되겠다. 나 그냥 서버에, 나 바꾸기 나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럼 같이 안 된다고.
아니, 그게 최우선인 것 같은데? 오빠, 나 반팔이야, 피!
죽어!
그래? 그럼 죽어, 그냥.
야, 그럼 내 템은?
그거? 나중에.
아, 그럼 나 이거 상자로 할게. 상자에다 넣을게.
에이.
아, 진짜 너 어딨니? 아, 방금 전에 내가 너한테서 떨어지지 말걸.
아, 그러니까 오빠가, 오빠 지금 폰 뭐 있어?
나? 아무것도 없어. 방금 죽어서.
나 지금 봐봐. 오빠, 나 봐봐.
뭐야, 나 지금, 어, 뭐야.
이게 바로 생존의 시작.
그래? 그래, 수고.
일단 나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그냥 내가 알아서 집 만들게, 미안해.
그래. 어, 나 호박 해야겠다.
아, 근데 문제는 잠부터 자야 돼.
아, 맞아. 어, 나 호박 두 개 구했어. 아, 호박 쓰면 얼마나 좋을까. 야, 비켜라. 안 돼! 안 돼! 나 죽어! 나 죽는다고! 나 죽는다고! 나 밀망하지 않아 죽어! 아, 스켈레톤!
저격당했습니다.
아, 나 지금 스폰이거든. 너 어디니? 나 지금 스폰 지점에 있어. 어, 스켈레톤. 아, 스켈레톤 진짜. 야, 방금 전에 스켈레톤 때문에 죽었다고. 너 진짜 어디니?
나 지금 여기 어디지?
나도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겠어.
나도 같이 하면 안 돼?
그만해.
아, 너는 지금. 아, 방송 중인데 진짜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아니, 진짜 오빠 어디 있냐고.
내가 할 말이야. 아, 방금 전에 너한테서 떨어졌으면 안 되는데.
아니, 진짜 오빠 여기.
아, 아, 나 방금 전에 재밌는 호박 하나 구했었는데. 아,
스켈레톤한테 저격당해서 죽었어.
아, 크리퍼!
오빠 우리 맵 다시 할래?
어?
맵?
어, 너다, 너다! 너 보인다! 너야! 네 아이디가 뭐였어? 너 여기 있구나!
여기, 어, 나 여기 있어.
작업대다! 아!
여기.
어디야?